또 이분들과 함께 놀러 다니시고 그래야지. 혼자 어디 가봐. 꼭 집구석에 쫓겨난 것처럼 재미없잖아. 내 주위에 사람이 좀 있으려면은 내가 돈도 좀 쓰고 얻어 먹으면서 살 줄도 알고 그렇게 해야 친구들도 있고 남자도 붙고 여자도 붙는 거요. 맞지? 그럼 뭐 돈 얘기하니까 또 이 여자는 돈 주고 지랄이요. <laughs> 아, 어제 줬잖아. 안 줘도 돼. 뭐 일수 찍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 미치겠네 지랄하고. 같은 째진 것끼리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아이고 어머니 오셨어요? 고마워요. 아유 복 받으시고 박수 한번 줘요. 그럼 자, 여기서 3년 가까이 자기 하는데 아 끼는 거야 또 폼을 잡아. 그렇지. 자, 아무튼 오늘도 고맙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주말 맞아서 3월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 2019년 벌써 꽃피는 춘삼월이다 싶으면은 이제 나중에 작년에 아주 그냥 대국밥 뺏겨지게 아주 징그럽게 더웠잖아. 금방 여름이 옵니다. 금방 여름이 오는 것 같으면은 벌써 가을이 되면서 겨울이 돼갖고 올 한 해가 다 가네. 세월이 참 빠르고 참 나이 한 살 한 살 먹는 것이 그것이 속상한 일이지만 그래도 한 살 젊고 조금이라도 건강하고 젊었을 때 여러분들 여행 다니시고 관광 다니시고 돈 아끼지 마시고 맛있는 거 잡숴. 세상에서 최고 멍청하고 미련한 사람, 아낄 게 따로 있지. 내가 먹는 음식 아끼는 사람, 그건 그런 사람들 나 참 이해가 안 가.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도 산전수전 오셔갖고 여기는 많이 팔고 적게 남는 박미 당매로 1,000원, 1,500원짜리부터 해갖고 무조건 7,000원짜리 최고 비싸야 10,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안주 좋은 거 드셔야 내일 또 약값이 안 들어가. 그러니까 안주 좋은 거 드시면서 여기 품바 각설이 뭐 잘하는 거 없어요. 우리는 여러분들한테 웃음과 즐거움을 드리고 박수도 얻어먹고 산 게 박수 많이 쳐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요. 어머나 뭐 또 회장님 이런 것도 주셔. 이런 거 돈보다도 박수 치는 게 더 좋은데. 아니, 회장님한테 감사합니다. 돈이라도 안 주려면 박수라도 잘 쳐라. 알았냐? <laughs> 자, 그래서 여기는 소생이 웃자고 반말 좀 하고 좀 와이담 좀 하고 좀 싸가지 없는 짓거리 하더라도 내가 못 배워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직업이 각설인 만큼 여러분들한테 웃음과 즐거움을 드리려고 그런 거니까는 여러분들 한번 웃으면 젊어지고 건강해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고 한번 웃고 또 여러분들 오늘 춤도 추시고 노래도 부르시고 맛있는 음식 천천히 잡수시면서 자, 좋은 하루 되시라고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노래부터 하나 갈게요. 현철 선생님의 노래 가는데, 요즘은 현철 선생님도 현철이 아니요. 요즘은 연세가 많잖아. 그렇지, 고철이라고. <laughs> 저 언니도 고철 다 됐어. 그럼 일장 춘무 11원이요. 뭐 자꾸 뭐 돈만 주고 있어. 아유, 고마워 오빠. 하여튼에 생긴 거 보셔갖고 멸치대가리처럼 생겨갖고요. 잘생겼지? <laughs> 그럼 여자나 남자나 인물 별, 예, 그거 예, 큰 거 중요한 거 아니여. 하피부 지고 진명이다. 여자나 남자나 이 속이 마음이 이뻐야 돼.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냐? 예, 남자가 저렇게 생겼다고 우습게 보지 마. 저 사람이 저기 동대문에서 그래도 의류가게 큰 공장 하는 사장이요. 그럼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번지는 사람 개뿔 돈 없어. 공무원들 돈 없거든. 좀 허스러운 사람이, 요런 사람이 돈이 좀 있어. 요런 사람이 이 오빠도 빌딩도 있고 아주 그냥 괜찮은 사람이요. 근데 돈은 씨부라 징그럽게 안 쓰네 지더라고. <laughs> 원래 있는 것들이 안 써. <laughs> 자, 웃자는 얘기고 노래 하나 가겠습니다. 우리 현철 선생님의 줄 때는 화끈하게 주랬다고 아낌없이 주리라 박수 치면서 갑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려 경례. 여기도 차려 경례. 우리는 인생 뭐 없어 개뿔. 그럼 뭐 사람이 천년 만년 살 것도 아니고 동술에 동수이여. 끝. 어쩌다 어쩌다가 당신이 내 운명을 돌려놓았나. 처음 본 그날부터 나는 난 주었더라. 고마워요. 모든 걸 다 주었어. 사랑을 기다리는 외로운 가슴에 이별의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다오. 어머니가 원한다면 내가 가진 모든 걸 아낌없이 다 드릴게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그럼 갯돈밭에 굴러도 조선보다 일생이 좋아.
쌀! 쌀!
아니야, 몇 시에 하려고?
모든 걸 아낌없이 다 주리라.
모르겠어. 한 5시 정도 될 것 같아요. 나 지금 5시 돼서 가야 되는데.
이 여자 왜 이래? 미쳤다. 사랑을 기다리는 외로운 가슴에 이별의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다오. 여러분이 원한다면 내가 가진 모든 걸 아낌없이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고마워요. 짠, 차렷 경례. 아, 오늘 박수 나오네. 오늘 물이 좋은 것 같아. 우리 현이 오빠가 아까 저기 현이 오빠가 나 5만원짜리 탁 준다. 오늘 그냥 장사가 잘 될 것 같네. 예, 뭐든지 어디 장사가 잘 돼야지 기분이 좋아. 아유, 오빠 언니 왔어. 아이고 그냥 나는 꼭 여자가 나를 좋아해도 꼭 상태 이상한 것들만 꼭 씨발 좋아하다네. <laughs> 그래도 고마워. 이게 어딘데? 그럼 이 언니가 잠을 못 잔대요. 일이 손이 안 잡힌대. 네, 누구에게서 내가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서 집에 있으면 그냥 내 생각하면 밑에서 물이 줄줄 나온대 그냥. <laughs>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럼 보잘것없고 잘하는 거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 목포에 눈구녕 해달라고 또 지라고 그 목포의 눈구녕을 아직도 자식 생각하고 있네. 술은 또 많이 빨았네. 지라고 살 때 보니까 지라고. 그래요. 목포에 눈구녕 하나 주시오. 춤추라고 서 계신데 목포에 눈 올 테니까 박수 쳐줘. 알았죠? 우리는 내가 아까 말씀했잖아. 어떤 연예인이든 나훈아도 마찬가지요. 우리 같은 사람들 누구나 다 마찬가지거든. 인기를 먹고 살고 박수를 먹고 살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박수 치면은 건강에 좋다. 남자는 더 좋다. 왜? 여기 이것이 체력은 국력, 국력은 능력, 능력은 정력, 정력은 계력, 계력은 화력, 화력은 박력, 박력은 총력, 춘향하기 하기야. 요거 받아라. 뿅뿅뿅. 요게 좋아져. 왜? 사람이 손바닥에 오장육부를 통하는 다 혈관이 있어갖고 이 손을 갖고 밥을 먹고 이러고 다 하잖아. 그래서 박수 많이 치면 건강에 좋아. 쳐서 좋고 받아서 좋고 위 좋고 매우 좋고 깡 먹고 알 먹고 니 먹고 뻥긋다고 내 또랑치고 가대 쌓고 지구석 안 받아서 돈 준다고 박수 치면서 노는 자리가 우리 여기 청량리 산전수전이가 동물원 원숭이 쳐다보듯이 눈구녕만 멀뚱멀뚱 쳐다보지 말고 박수 치고 그려. 차려 경매 가자. 목포의 눈구녕. 리듬 땡겨 춤추시라고.
아, 이 정도면 뭐 됐지. 뭐 가수도 아닌데. 예, 듣기 괜찮아? 그럼 이거 목포의 눈물 이거 다 시켜봐. 내가 요즘 신곡부터 해갖고 애지한 건 다 했잖아. 근데 요즘 그 저기 진성 오빠가 용산역 광장에서가 넣었잖아. 신곡이 나왔잖아. 그러면 그거를 다운을 받으려면 저 컴퓨터에 집어넣으려면 33만 원이 정확하게 있어야 그걸 가네 나가네 종로에. 그 돈이 없네 지금. 그래서 오늘 벌어갖고 어제 벌려는데 어제 개뿔 씨발 어제 물이 안 좋더라고. 저것도 일당 주고 나니까 개뿔 뭐 그래. 오늘 벌어갖고 이제 그 신곡 나갖고 노래나 부르던 말던 그 지라고 그런 같은 남자들이 그 씨부라고 어제도 그러더만 꼭 감자 새끼들 문제예요. 고구마는 가만히 있어. 그 감자 쬐깐 것들이 딸랑딸랑하는 것들이 꼭 가갖고 뭐하라고 뭐하라고 지랄한단 말이야. 어? 고구마는 이 무게가 있잖아. 가만히 있어. 열심히 잘하는구나. 그럼 근데 꼭 감자 새끼들이 딸랑딸랑하는 것들이 가갖고 뭐 노래라 뭐라 지랄하고 있단 말이야. 좀 사람이 진득여. 알았지? 면도하고 다녀라 이 바보야. 네가 그지지 내가 그지지 모르겠다 지랄하고. 아이고 진짜. <laughs> 진짜. <laughs> 뭐라고요? 그래갖고 주머니에다 손 넣고 개폼 잡고 씨부러 폼 잡고 또. 야 저리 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라 뭐 해라 하지 마. 알았지 오빠? 그럼. 응, 엿당수 마음대로 그런 말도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노래만 부르면 재미없어. 그럼 까꿍 요것도 하고 이 헐 씻고 닦고 들어간다. 철 씻고 닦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국서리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품바가 정말 잘하고 아가씨 거.